입니다. 오르막. 아, 계속 오르막. 천왕산 쪽을 한번 봅니다. 이렇게 낭떠러지 절벽입니다. 시원합니다. 아, 시원합니다. 아, 너무 시원합니다. 아, 절벽. 아, 칼날. 아이고, 그래 힘듭니다. 재약산 가는 길이에요. 재약산. 눈이 다 녹아가지고 주암 계곡 내려가는 삼거리에 도착했어요. 주암 계곡. 뒤로 한번 돌아봅니다. 아, 아, 영상이에요. 네, 재약산 천백십구 미터 영남알프스. 어, 재약산 표지석이 한문으로 어, 써져 있습니다. 여기가 뭐 중국인가요? 왜 산마다 한문으로 써있는지 이해를 할 수 없습니다. 한국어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이제 수미봉으로 어, 불러야 됩니다. 재약산 수미봉.
아니 그, 그 케이블카 타고 그 밑에 내놔보라. 둘이 갑 집에 가고 내놓.
여기서 점심을 먹어야 되겠습니다. 점심 먹고, 점심은 빵과 커피로 먹고, 바로 저 재약산 바로 위에 있습니다. 재약산. 바로 여기 엄청나게 따뜻해가지고 여기서 빵과 커피, 귤, 사탕 하나 먹고 이제 케이블카 타러 가겠습니다. 아, 정말 영남알프스 <laughs> 거의 이쪽에도 일 년에 한 번씩 오는 것 같습니다. 집하고 가까우니까 어쩔 수 없네. <laughs> 집하고 가까우니까. 주암계곡 내려가는 데를 또 다시 왔어요. 주암계곡. 자, 좁은 길을 통과하는데, 어. 자, 여전히 여기서 사람들이 점심을 먹고 있어요.
한번 뒤로 돌아봅니다.
상상인 것 같아.
아, 지금 시간 두 시 십칠 분인데, 아, 이 샘물상이 나왔는데 여기서 라면에다 먹고 와야 되는데, 아, 참 진짜 애매하네. 샘물상에 라면에다 먹어야 되는데, 아, 좀 곤란하겠지.
어.
아유, 신발 다 버렸네.
아!
응?
난 진짜 여기로 못 내려가겠다.
아.